샬롬. 5월 7일 금요일 2471 데일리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은혜로 살아가게 되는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3장 11절 그리고 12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훈계가 없어야 한다라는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받는 꾸지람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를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바른 길로 가게 하는 부모의 그 사랑의 마음으로 징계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부모님께서 사랑의 마음으로 자녀를 훈계하듯이 하나님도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도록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평안을 주시는 것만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은 아닙니다. 때로는 어려움과 고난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그것을 가볍게 여기거나 싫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간절하신 기대를 저버리고 그 뜻을 헛되이 만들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 곧바로 정신을 차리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바른 길로 가야 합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후에 40년간의 광야길을 걷게 하심으로 그 궁핍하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간을 지나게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셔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알게 하려 하심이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5절 6절을 보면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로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도를 행하며 그를 경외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이 세상 광야길에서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연속적으로 만나는 이유도 이와 동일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고난은 우리를 올바른 길로 가게 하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난은 결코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복주심으로 끝이 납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혹시 일상을 살면서 만나는 어려움, 고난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를 겸손케 하시고 온전한 길로 나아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숨겨 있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겸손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붙들어 보십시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축복의 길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녀가 되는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가르치시며 올바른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자 우리에게 때로는 어려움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떠한 일을 만날지 또 어떤 하루가 펼쳐질지 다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만나는 그 모든 순간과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 심지어는 그것들이 우리의 고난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간절하신 기대와 소망과 사랑이 담겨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믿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이렇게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들을 가장 사랑하신다라는 것 기억하며 모든 것 주님의 사랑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샬롬.